어, 결혼 촬영하네.
어?
웨딩 촬영 왔어.
아, 진짜?
겁나 덥겠다.
볼게.
너는 그거야 무조건? 그 뭐지?
어, 까르보나라.
까르보나라 어딨어?
그러니까.
파스타 어딨어? 이게 파스타라 그러는 거야? 여기.
아, 응.
응?
아, 여기 파스타 알라 까르보나라 이렇게 얘가 말하는 게 이건 거 같겠다. 음.
Beer. Lemon beer 여기 있다.
이거 생선 그, 그 그냥 파스타 얘 하나 시키고 엄마 파스타를 시키든지 샐러드를 시키든지 그 다음에 나 그때 그런 그 튀긴 튀긴 그거 비슷, 이름은 비슷한데 가, 같을지 모르겠는데 그거 시켜보려고 나는.
피스타치오라고 땅콩 같은. 음. 그리고 얘네가 올리브 오일이 안 짜서 그런가. 아니, 짜지 않은 게 아니라 그 생 올리브 오일에 가까워서 맛있어. 이거 맛있네.
파스타 파스타 먹 맛있게 한번 먹어보고 싶었는데.
그래서 이거 이거 먹어.
아니, 이거 맛있어요.
이거 거기 사람들은 이 바질로 이거 페스토 이만큼 하기가 힘들잖아. 그래서 산마늘로 해.
음.
한번 체크.
짠.
존나 마셔놓고 짠이야 이제.
어우.
얘네 얘네는 구조가 어떻게 될까?
뭐?
그냥 태어났을 때부터 쌉 라이벌인가 그냥?
그치.
같은 사장은 아닐 거고
같은 사장 아니지.
완전 경쟁이잖아. 근데 어떻게 서로 이 정도로 가까우면은 사이가 나쁠 수도 없는데
사이좋게 지내야지. 둘이.
근데 어떻게 좋냐고. 바로 옆에 손님 바로 뺏기는
어쩔 수 없지. 운명이지 뭐. 나 옛날에 여기 들어가 화장실 들어간 거 기억난다. 저 가게.
경쟁력이 뭘까? 서로 똑같잖아. 술 팔고 음식, 음식 팔고 그냥 분위기도 완전 똑같고 여기 배경도 똑같고.
물어봐. <gasps> 너네 어떻게 manage 하냐고.
그걸 왜 물어봐 내가.
<laughs> 궁금하잖아.
Şöyle yukarıya resmi aç da bak.
Thank you. Grazie. Can you help?
Do you have a and Tabasco, please?
Please, yeah.
존나 평범한데? 여기도 망한 것 같은데.
뭐 삼십이 유로인데? 레미, 레몬 껍질 깎아놨어, 여기.
그래, 저기서 먹자 그랬잖아, 그냥.
그게 안 되잖아.
뭐 리조또 안 먹으면 되지.
어디?
여기 옆에. 옆집.
아, 옆집. 내가 보기엔 옆집도.
아니야, 그때 어제 봤을 때 음식이 나쁘지 않았어. 너무 별론데? 밥이랑 레몬 껍질인데 그냥? 너무 밥맛이어서 당황스러워.
근데 막, 와, 이거는 진짜. 거기, 거기 그, 로마 첫날에 먹었던 데보다는 나.
그 정도는 아니지, 근데.
그 정도는 아니야.
이 보리밥에 어? 사만 원 돈을 먹는 보리밥이면 차라리 먹어.
사만, 사십 불, 사만 원 더해.
어? <laughs> 그러니까,
사십오 불 정도 할걸?
그러니까 너가 이거 먹자 그래서
너가 먹고 싶어 했지, 리조또를.
나는 seafood 리조또를 원했고
Seafood 들어가 있었잖아, 새우.
저기는 그래도 내가 어제 눈으로 봤잖아.
아니, 여기 seafood 들어가 있었잖아, 새우.
신임이 있어서 내가 네가 내가 저기 앉았는데 너가 무례하게 리조또 없다고 일로 왔지.
슈림프. 어. 그, 아니, 내가 무, 무례하게 그런 게 아니, 무례하게 그런 게 아니고, 내가 너한, 내가 너한테, 야, 저기 리조또 있대.
그래 내가 사과까지 하고 왔어.
이러니까, 그래, 가자.
야, 아니 너가 체크를 먼저 했잖아.
너가 바로 가자 이랬잖아.
그럼 너가 여기 와서 이미 자, 자리 잡고 있는데 내가 안 오냐 그러면은?
너가 가자고 했으니까 내가 와가지고 자리를 잡은 거지.
Chipotle brown rice 이거 공짜로 주는 거를 이거를 지금
이게 무슨 공짜야. 그거 다 돈에 포함돼 있는 거지.
Can I have more rice? 이러면 공짜지. <laughs> Lots of rice 이러면 그냥 주는 거야 이거.
꼭 남 탓을 하는 거를 좋아해요, 아주.
참사가 나면 누군가 책임져야 돼. 야, 정치에서 왜 무슨 일이 일어나면 누가 한 명, 어? 사표 내냐?
이거는 우리 둘 다의 책임이지 누군가의 한 명의 책임은 아니야. 그럼 우리 우리 로마 첫날에 우리 로마 첫날에 그 그것도 실패했잖아.
음. 국민들은 이런 일이 일어나면은 누군가 모가지 날라가야 된다고.
아니 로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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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날에도 우리 실패했잖아.
국민들 입장에서는. 로마 첫날?
어.
어.
그러면은 그거를 내가 구글링을 처음 했고 너가 아 저기 피자집 있, 있, 있으니까 한번 가자 이래가지고 너가 가자고 해서 갔는데 그러면은 그 네 탓이네?
근데 봐봐. 내가 분명히 그랬어. 여기서 간단하게 파스타 하나, 피자 하나 하자. 근데 네가 뭘 간단하게 하냐? 어? 제대로 먹지. 그래서 내가 치킨 시켰지.
치킨 너가 지금 치킨을 망가뜨렸잖아.
치킨이 심. 너가 일을 너가 일을 키운 거잖아.
너가 주문을 잘못한 거지.
너 알, 너 알지? 거기서 그럼 뭐 시키냐?
그러면은 그 우리 그 피자에다가 까르보나라 먹었으면은 그러면은 으 존나 맛없어 이러면서 그냥 또 나오는 거야.
그러고 나서도 그래도 배는 안 부르고 그냥 아, 이거 실 똥 밟았네.
배 안 부르면 배 안 부르면 또 딴 데 가가지고 또 먹고 또
야, 로마에서 씨, 거기서 거기보다 맛없는 데를 가는 가능성이 얼마나 높, 있다고.
<laughs> 있을 것 같아. 내가 이제 어, 어, 어.
내가 봤을 때 앞으로 음식에 대해서 너는 결정권이 없어.
그럼 너가 그럼 찾아.
어, 내가 아니 그러니까 내가 내 감으로 시킬게.
어, 어.
장소도.
내가 내가 네가 계속 시켰잖아. 지금까지도 오늘도 리조또 너가 시켰잖아.
왜냐면은 너가 나 일로 리조또는 <laughs> 내가 시킨 게 아니고 네가 제 리조또 없다 그래서 떠난 거야 네가.
아니 리, 리 아니 리조또가 봐, 봐봐. 리조또 메뉴에 딱 탄이 써있잖아. 레몬 리조또라고. 레몬 리조또 어 조금 이상한데 이러면은 그게 너가 메뉴를 바꿀 수 있는 거지. 근데 너가 결정했잖아 결국에는.
나도 사람이잖아.
그럼 너의 너 너가 실수한 거지.
내가 미래를 봤냐? 널 믿은?
어. 내가 여기를 데려왔지만 레몬 리조또를 시킨 거는 내 잘못이 아니지.
그럼 남편을 앞길을 막네? 너가?
앞길을?
어.
뭐 앞길을 받아?
나쁜 선택을 자꾸 만들게 하잖아.
아니지. 나는 내가 선택하라고 한 적은 없어.
그러니까 남편의 남편의 남편에게 어? 안 좋은.
난 내가 애초부터 아, 딱 레몬 리조또 이랬을 때부터 음 이상한 것 같은데 이랬는데 너가 시켰잖아.
아까 저기 그냥 가만히 있지 왜 저기서 날 끌고 와가지고. 아, 그냥 휴지도 이게 뭐냐 레스토랑이.
내, 내가 보기에는 저게도 또 또이또이야 또이또이.
휴지도 어? 이거 화장실 휴지야.
<clears throat> 똑같아.
또이또이는 야 여기 지금 싹 비었지. 저기 꽉 찼지.
저기가 상대적으로 테이블이 작아.
지금 꽉 찼잖아 저기는.
상대적으로 테이블이 별로 없다고.
찍어 빨리. 꽉 찬 거 보여줘. 여기 다 비우고.
아니 아니. 여기보다 저기가 테이블 수가 적어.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어 지금.
맞다고.
저기 봐봐. 근데 눈으로 봐봐. 확연히 차이를 봐봐.
그럼 너가 네가 주장을 펼쳤어야지. <clears throat> 우린 여기 있어야 된다.
아씨.
여기가 사람이 더 적다.
말 같지도 않아.
아까 여기 꽉 찼었어. 뭔 소리 하고 있어.
밥만 먹어서 배도 안 차.
저로 다시 가서 이 차? <laughs>
이게 하루를 잘 보내도 밥을 망하면은 기분이 확 잡쳐. 좋았잖아. 여기 들어오기 전까지. 오늘 Positano 질렸잖아. 그렇게 가고 싶었던 Positano. 아, 또 오늘 이렇게 근데 자기 전에 쓴맛을 보네.
이게 여행의 묘미라고.
묘미는 씨, 말 같지도 않아.
Non lo so, perché noi tra un po' andiamo a vedere. Eh, per forza, anche noi. Sì, anche perché comunque.
얘가 좋냐 거기가 좋냐?
포지타노? 포지타노? 근데 거기는 좀 뭔가 여기는 우리가 숙소가 있어서 그렇고 그래서 여기가 좀 더 마음은 편하지. 근데 이렇게 풍경은 당연히 포지타노가 더 이쁘지.
아, 그건 당연하지.
근데 여기 나쁘지 않아. 좋아, 여기도.
여기가 카보보다는 나아.
훨씬 낫지.
카보, 카보는 이겨.
훨씬 낫지.
어떻게 근데 먹구름이 이렇게 끼냐?
그럼 저쪽에 있는 데는 비 오겠다 지금. 비 올 수도 있겠다.
한 시간마다 변해. 날씨 예보가 맞춘 적이 없어.
예전 쨍쨍하다 그랬는데 갑자기 폭우고. 오늘은 쨍쨍한다 그랬는데
이 정도면 애교지.
엄청 흐리고.
구름이 어떻게 이, 여기를 찍어봐. 여기랑 차이를 봐. 그래서.
<laughs> 여긴 엄청 맑은데 저기는 근데 저기 구름 진짜 예쁘다.